여기 있는 집은 어, 온실을 돌보는 정원사 집입니다. 저 이 층, 이 층의 한 방에서 내가 한동안 살았습니다. 어, 여기를 한동안 학자들의 게스트하우스로 썼었거든요.
네, 백이십사 번 세 형제 읽겠습니다. 예, 세 형제. 어떤 남자가 있었는데 아들이 셋이고 살고 있는 집 밖에는 아무런 재산이 없었다. 그런데 누구든 아버지가 죽은 다음 집은 가지고 싶어 했으리라. 그러나 아버지에게는 어느 아들이든 똑같이 사랑스러워서 어느 누구도 마음 상하지 않게 하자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랐다. 집을 팔아버리고 싶지도 않았다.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집이었기 때문이다. 어, 그렇지 않았더라면 집을 팔아서 돈을 아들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리라. 그때 드디어 한 가지 방도가 생각나서 아들들에게 말했다. 세상으로 나가서 자신을 시험해보며 각자 자신의 수공을 익히거라. 그 다음에 너희가 돌아오면 최상의 명품을 만드는 사람이 집을 가지도록 하라. 그 말에 아들들은 만족해서 맏이는 말편자를 만드는 대장장이가 되려 했고, 둘째는 이발사가 되려 했고, 그러나 세 번째는 펜싱 교관이 되려 했다. 그 후 그들은 자, 다시 집으로 와서 모일 시간을 정하고 집을 떠났다. 각자 제대로 뭘 배울 수 있는 유능한 명장을 찾아내는 일도 있었다. 대장장이는 왕의 말에다 편자를 박아주어야 했고, 이제 내게는 부족함이 없어 내가 집을 얻지라고 생각했다. 이발사는 온통 고상한 신사들만 면도를 해주며 또한 집은 벌써 자기 것이라고 생각했다. 예, 펜싱 교관은 갖가지 타격을 받았으나 이를 악물고 기분 나쁘지 않게 견뎌냈다. 내가 한번 찌르는 것이 두려우면 절대 집을 못 얻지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이제 정해진 시간이 되자 형제들은 아버지 댁에 다시 모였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기술을 보여줄 최상의 기회를 어떻게 찾아낼지 몰라 함께 앉아 의논을 했다. 그렇게 앉아 있는데 갑자기 토끼 한 마리가 벌판을 건너 달려왔다. 이런! 하고 이발사가 어, 쟤가 부른 듯이 오네 하며 세면기와 비누를 꺼내 한참 거품을 냈다. 토끼가 가까이로 올 때까지. 그런 다음 토끼에게 흠뻑 비누칠을 하여 토끼의 보호수염을 싹 있는 대로 다 면도를 했는데, 그러면서 토끼를 하나도 베지 않고 털 하나 아프지 않게 했다. 이거 마음에 드는구나 하고 아버지가 말했다.
다른 애들이 거세게 공격하지 않는다면 집은 내 것이다. 그런데 오래 지나지 않아 어떤 신사가 마차를 타고 힘껏 질주해 오고 있었다. 이제 보시겠어요, 아버지? 제가 뭘 할 수 있는지. 라며 편자 만드는 대장장이가 마차를 따라 뛰어서 마차와 하나가 되어 질주하고 있는 말에게 편자, 말, 말발굽에 편자 넷을 뽑아, 낡은 것을 뽑아내어 질주하는 동안에 말에게 새 걸로 편자 넷을 다시 박아 넣어 주었다. 오, 너 엄청난 녀석이로구나. 아버지가 말했다. 너는 내 일을 내 동생처럼 잘하는구나. 나는 집을 누구에게 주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러자 셋째가 말했다. 아버지, 저도 한번 해보게 해주세요. 그런데 비가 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는 대검을 꺼내어 자기 머리 위에서 십자치기로 휘둘러서 그에게는 빗방울이 떨어지지 않았다. 비가 더 거세어졌고 마치 하늘에 구멍을 내어 들이붓는 듯이 쏟아졌을 때 그는 대검을 점점 빠르게 휘둘러 여전히 안전하게 지붕 밑에 있기라도 한 듯이 하나도 젖지 않고 그대로였다. 그걸 보자 아버지가 놀라서 내가 익힌 게 최상의 명품이로구나. 집은 내 것이다. 다른 두 형제도 앞서 칭찬받았던 것에 만족했다. 그들이 서로들 참 좋아했기에 그들 셋은 모두 함께 집에 머물며 그들의 수공을 해나갔다. 다들 어찌나 잘 배웠고 어찌나 능숙했는지 그들은 많은 돈을 벌었다. 기쁘게 노년까지 함께 살았다. 한 사람이 병이 나서 죽었을 때 다른 둘은 어찌나 상심했는지 그 둘도 병이 들어 머지않아 죽었다. 그렇게 그 형제들은 참으로 노련했었고 서로를 사랑했었기에 셋 모두가 한 무덤에 뉘어졌다.